6, 5, 4, 3, 2, 1, 0.
I don't know how long to leave the walls behind me. My eyes and see to be.
disney는 왜 이 지랄인가? 지난 3월 19일 백설공주 개봉 후 많은 분들이 이전 인어공주와 비교, 이번 영화는 어떠했는지, 즉 어인공주와 흑설공주 둘 중 뭐가 더 빅동이었는지 마카마카의 비교에 대해 많이들 궁금해하셨죠. 그리고 이를 역으로 구독자분들을 대상으로 설문을 실시, 놀랍게도 무려 9,000명 이상이 참여해주셨고 또 그 결과는 27대 73이라는 압도적 수치로 어인공주가 훨씬 더 최악이다 라는 의견이었으며, 그 이유는 대체로 둘 모두 원작을 무시한 캐스팅이긴 하나 어인공주의 경우는 예쁘지 않은 걸 넘어 공포심을 불러일으키는 무서운 외모와 연출이었다는 것. 그러니까 왕자를 사냥하는 한 마리 야수를 연상케 할 만큼 무서웠다면 흑설은 그래도 이 정도 무서운 인상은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The first time he's coming through those doors.
많은 분명 보이는 것만으로는 인어공주가 압승이긴 하나 영화 외적인 요소들을 뜯어보면 흑설이 100배는 더 최악이라 할 수 있는데, 그렇다면 왜 인어공주보다 흑설이 더 최악이라는 것인지, 나아가 disney의 이런 잘못된 행보는 어떤 부작용을 낳았는지, 이름하여 경악을 넘은 disney의 추악함, 지금 바로 뽀개보겠습니다.
You monster! Don't be a fool, you little brat!
디즈니사는 지금까지 자체 스튜디오 외에도 2006년 토이스토리의 픽사 애니메이션 스튜디오,
Hello? Oh, yeah! Ah! Whoa! Hey, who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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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oa. Did I frighten you?
2009년 어벤져스의 마블 엔터테인먼트, 2012년 스타워즈의 루카스 필름, 나아가 2019년 아바타 및 데드풀을 가진 21세기 폭스까지 인수, 그리고 2019년 전세계 총 박스오피스 매출 462억 달러, 우리 돈 약 56조 원 중 disney의 비중은 무려 33%, 그러니까 북미 시장을 넘어 전세계 시장의 3분의 1을 disney가 차지할 만큼 말 그대로 엔터테인먼트 시장의 최강자, 미디어 공룡, 최상위 포식자로 등극, 주가 역시나 2021년 장중 200달러를 돌파하며 승승장구했죠.
하지만 그 내부를 자세히 들여다보면 이미 이때부터 점점 곪아가기 시작. 그 중심에는 disney의 DEI 프로그램, 그러니까 다양성, 공정성, 포괄성을 중시하며 이를 사내 조직뿐만 아니라 영화 제작에도 적극적으로 도입한다는 정책을 최우선으로 펼쳤고, 그 첫 번째 타겟이 바로 미국의 건국신화라 칭송받던 스타워즈였습니다. 2015년부터 새롭게 시작된 스타워즈 시퀄 3부작은 듣보잡 먼치킨 캐릭터 레이를 필두로 서브 주연 핀과 문제의 캐릭터 로즈 티코 등 여성 및 유색인종 캐릭터를 중심에 두었지만, 반대로 루크 스카이워커와 한솔로 등 기존 핵심 남성 캐릭터들은 모두 쩌리화. 거기다 남주였던 사일로렌은 사이코패스 패륜아로 묘사. 또 그러면서 레이, 레아 공주, 로즈 티코, 홀도 제독 등 여성 캐릭터는 없던 포스까지 생겨나는 등 기존 설정을 싸그리 무시하며 hard carry. 다시 말해 수십 년 이어온 스타워즈의 전통과 기본 설정을 모조리 파괴하며 Girls Can Do Anything만 노골적으로 표현했고, 이에 팬들은 실망을 넘어 분노를 표출. 나아가 disney를 믿고 스타워즈를 넘겼던 조지 루카스 감독은 자식을 스스로 백인 노예상에게 팔았다라며 한탄했지만, disney는 이런 팬들의 원성과 원작자의 비난 따윈 나몰라라 가볍게 무시했죠.
You have bet the survival of the resistance on bad odds and put us all at risk? There's no time now. We have to get clear of the cruiser. Load the transports.
그리고 어벤져스 엔드게임까지 고공행진을 이어가던 마블 또한 스타워즈와 같은 방식으로 망가뜨리기 시작. 옐레나 벨로바나, 케이트 비숍, 마이티 토르 등 백인 캐릭터는 그나마 괜찮았지만 미즈 마블, 아메리카 차베즈, 모니카 램보, 쉬헐크, 슈리, 거기다 데미의 쇠심장 등등 보시다시피 유색인종 캐릭터는 로즈 티커와 마찬가지로 죄다 못난이에다 능력 묘사 역시나 난 태어날 때부터 갖고 있는데? 난 천재니까 뭐든지 쌉 가능이야 등등 노력이나 성장통이 전무한 딸깍 캐릭터만 양산.
Black girl magic! Black girl magic!
아주 광질들을 한다.
그게 뭔데?
<laughs> 아주 지랄들을 한다.
아주 지랄들을 한다.
나아가 이런 파워로 위기에 처한 사람들을 구하는 모습보다 그저 힘자랑, 능력자랑, 적과 아군이 죽어나가는 잔혹한 상황에서도 자아도취에 빠져 환호성이나 지르는 싸패 인성까지. 당연히 관객들은 이런 캐릭터의 매력을 느끼기는커녕 큰 반감만 갖게 되었고 그 결과 매우 놀라운 인식 변화까지 겪게 되었습니다.
Wakanda forever!
먼저 우리는 지금까지 덴젤 워싱턴을 비롯 사무엘 잭슨, 윌 스미스, 모건 프리먼, 그 밖에 이드리스 엘바, 제이미 폭스, 포레스트 휘테커, 마허샬라 알리, 웨슬리 스나입스 등 이들의 영화를 어떠한 거리낌도 없이 즐겨왔죠. 마찬가지로 시고니 위버, 안젤리나 졸리, 샤를리즈 테론, 레베카 퍼거슨, 할리베리, 젠데이아, 조 셀다나 등 남성이든 여성이든 유색인종이든 백인이든 상관없이 영화가 재밌기만 하다면 아무 편견 없이 즐겼습니다. 많은 채널 내 설문을 통해 당신은 흑인 또는 유색 주연 배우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라는 질문을 던졌고 이에 무려 53%의 응답자가 예전에는 어떤 거리낌도 없었으나 이제는 약간의 거부감을 갖게 되었다 답했고 나아가 16%는 강한 거부감, 흑인 주연의 영화 이꼴 노잼이라는 인식을 갖게 되었다 밝혔죠. 여기서 한 발 더 나아가 성별 차이에 대한 결과는 더더욱 충격적이었는데 당신은 여성 캐릭터 중심의 히어로 영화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라는 질문에는 무려 45%가 강한 거부감, 여성 캐릭터 이꼴 노잼이라는 인식을 갖게 되었고 36%의 응답자는 약한 거부감을 표시, 즉 응답자의 무려 81%가 여성 히어로 캐릭터에 이전에 없던 거부감을 갖게 되었다 밝혔습니다.
Yes.
그러니까 새로운 액션물이나 히어로물의 유색인종, 특히 여성 주연 캐릭터가 등장하면 우리의 인식 깊은 곳에서부터 아, 이 영화는 정말 재미없을 것 같다 라는 판단을 은연중에 내린다는 것으로, 우리의 뇌는 부정적인 경험을 하면 이와 유사한 경험을 회피하려는 감정적 반응을 하게 되고, 나아가 비슷한 부정적 경험이 계속 반복되면 회피를 넘어 심하면 확증 편향까지 갖게 하는데, 극장만 가면 매번 그놈의 디즈니식 올바름 때문에 영화는 노잼, 캐릭터는 노매력, 스토리 역시 산으로 가며 완성도는 똥망, 이처럼 만드는 영화 족족 관객들에게 즐거움은커녕 똥만 뿌리고 있기에 거부감이 생기지 않는 게 되려 더 이상한 상황이었죠. 그리고 가장 분노가 치미는 부분은 이런 사실을 disney 역시 잘 알면서도 바꾸기는커녕 더더욱 올바름 전달에만 집착했다는 것입니다. 인어공주 영화는 사실 주인공 미스캐스팅만 제외하면 그래도 나머지는 최대한 원작에 가깝게 만들려 했고, 또한 많은 볼거리를 줄여 노력했다는 흔적들을 찾을 수 있는데, 특히 마지막 거대화한 마녀와의 전투신, 물론 이 시퀀스는 어린아이들이 보기에는 꽤나 무서운 연출로, 거기다 화면이 많이 어둡기에 안 그래도 무서운 흑어가 거의 괴수처럼 보이기는 하나, 장면 자체만 놓고 보면 캐리비안의 해적 낯선 조류를 만든 롬 마샬 감독다운 묘사, 즉 나름 볼만했다는 것이죠.
Are you my jolly sailor bold? There is nothing can sailor bold, but my jolly sailor bold.
그리고 마지막에 왕자가 아닌 공주가 방향키를 돌려 마녀를 물리친다는 스토리 변경도 이질감은 크게 없었고, 되려 바다에선 인어가 사람보다 훨씬 더 잘 움직이니 충분히 납득 가능한 변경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어인공주의 경우 주인공 캐스팅만 적절히 되었다면 크게 문제될 건 없었다는 것. 하지만 이전 영상에서도 언급했지만 흑설공주의 경우는 원작과 동떨어진 주인공 캐스팅 외에도 500일의 썸머와 어메이징 스파이더맨 시리즈를 만든 마크 웹 감독의 작품이라기엔 전반적으로 엉성한 연출력과 개연성을 보였고,
Get your hand off her. I'm trying to get my hand. Are you kidding? I'm sorry.
특히 못난 이를 더 못나 보이게 만든 분장과 코스튬 등 영화를 재미있고 볼만하게 만들려는 의지는 있었는지가 의문. 무려 2억 7천만 달러, 한화 약 4천억 원이라는 큰 제작비를 쏟아부었다는데 도대체 그 돈을 다 어디다 쓴 것인지 도무지 알 수 없었다는 것이죠. 거기다 마이너스 1억 달러라는 인어공주의 실패를 통해 이미 팬층과의 큰 괴리감을 충분히 인지하고 있었으면서도 끝까지 흑설공주를 밀어붙였다는 거. 아니, 밀어붙이는 걸 넘어 인어공주 이상으로 원작을 파괴하며 더더욱 우리 인식에 부정적인 영향을 심었다는 것. 또 그걸 마치 의도한 것처럼 영화의 완성도보다 올바름 전달에만 치중했다는 것입니다. 아, 오랜 기간 전 세계 어린이들에게 꿈과 희망을 주던 disney가 어쩌다 단 10년 사이에 혐오와 배척, 갈등을 만들어내는 원흉이 되었는지 실로 개탄스러울 뿐입니다. 따라서 오늘의 결론, 영화의 본질을 망각한 disney, 비록 다시 그 본질을 되찾는다 해도 이미 떠나간 팬심은 되찾기 힘들다. 여기까지 머프무비였습니다.
I hear you.
I know you.
I see you.